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이십팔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천안시티와 충북 청주의 맞대결, 도말씀의 정다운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이 사실 리그 초반에는 어쨌든 주도적으로 축구를 하려고 했었고 백포라인을 계속해서 가동을 하다가 실점도 많아지고 사실 뭐랄까, 자, 좋은 패스예요.
네. 자, 지금도 아크 정면에서 와, 위험했습니다.
조르지. 네. 어, 자, 네.
천안 아직 공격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강민승 바로 앞에 좀 공간이 넓게 형성이 됐었고요. 그 사이 공간을 한번 조르지가 파고들었습니다.
몇 초 안 남기고 나오면서 천안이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다가 승점 삼 점을 좀 놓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돌이켜보면은 천안 입장에서는 그 경기가 정말 뼈아팠고요. 자, 왼발 슈팅 땅볼 넘어지면서 박태환 키퍼 막았습니다.
어, 네. 자, 거리 타이밍을 조금 빠르게 슈팅을 가져갔었습니다.
예, 장혁진이 올렸습니다. 떨어집니다. 가운데에서 박스. 자, 왼발 슛!
자, 네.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구현준.
지금도 조르지 선수가 잘 버텨주면서 슈팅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교체 명단을 보면 어쨌든 다미르 선수도 있고 김창수, 윤용호, 뭐 김종인 선수, 뭐 차현 선수가 교체 투입돼서 들어왔죠.
네, 아, 지금 양지훈이 오른발 슛!
자, 자,
아, 골키퍼 슈퍼 세이브 막았습니다.
아, 순간적인 찬스에 있어서 결정적인 선방을 해줬습니다.
야, 이거는 한 번에 조르지가 잘 비워줬고 피터까지 관여가 되어 있으면서 마지막 마무리 양지훈.
아, 그렇죠. 뭐랄까요? 다미르 선수가 투입이 됐을 때 패스에 대한 선택지가 조금 더 많아질 거거든요.
네, 지금 잘 빠졌어요.
자, 자, 김창수.
김창수 박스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크로스 헤더!
자, 네.
와, 이게 빗맞으면서 걷어냅니다. 아, 모따의 머리에 스치면서 이 좋은 기회를 천안이 놓쳤습니다.
네.
다시 뒤에서 장혁진 주고 왼발 크로스. 자, 오른발!
어, 네.
오! 자, 왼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피터.
네. 그러니까 조르지 선수가 헤더를 하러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뒤쪽에 있었던 피터 선수에게 공이 연결이 됐습니다. 아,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 울리면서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이십팔 라운드 천안시티와 충북 청주의 시즌 마지막 경기 스코어 영 대 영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네.